안녕하세요. 리치톡톡입니다. 네, 잘 지내셨죠? 오늘은 이제 성공에 대한 마인드를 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최근에 공유받은 내용이고요. 그래서 내용이 굉장히 좋아서 공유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나이 50이 되어서야 깨달은 것들이라는 내용이고요. 성공하고 이제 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이 마인드셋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이제 어떤 마인드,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 건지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내 나이 50이 되어서야 이런 것을 깨달았다. 초년 성공은 오히려 인생의 독이 된다는 것을 배웠고, 인생의 대박은 오히려 쪽박의 지름길이라는 것을 배웠다. 저도 이제 이 부분 관련해서 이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저도 이제 제 친구들 중에서 이제 초년에 좀 성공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20대 후반, 30대 초반에 이렇게 성공을 했던 친구들이 있고, 그 당시에는 정말 이제 친구들한테 다들 너무나도 인기도 많고 잘 나가고 그랬는데, 사실 그 친구들이 지금 보면은 별로 그렇게 썩 좋지 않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 어렸을 때 잘 되면, 그쵸? 어렸을 때 잘 되면 되게 좋긴 하지만, 그게 이제 잘 되면은 너무 이제 어떤 독선이나 아집이나 교만이나 이런 쪽으로 또 빠지다 보니까 또 좀 잘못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초년 성공이 인생의 독은 아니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 겸손한 마음, 그리고 항상 배우려고 하는 마음, 그 다음에 들으려고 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초년 성공을 하게 되면 그거를 잘 못하기 때문에 아마도 인생이 독이 좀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생의 대박은 오히려 이제 쪽박의 지름길이라는 걸 이제 배웠다. 저 역시도 특히나 이제 투자 관련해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야, 이거 투자하면 진짜 완전 대박이다, 초대박이다. 근데 오히려 그런 것들이 시간 지나고 나서 굉장히 또 저를 힘들게 했던 그런 경험들도 저도 굉장히 많았고요. 또 주변에서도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준비되지 않은 인생의 큰 성공이 꼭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로또 같은 거 이제 어떻게 보면 인생 대박 중에 하나가 이제 일반인들이 누릴 수 있는 인생 대박 중에 하나가 로또잖아요. 근데 로또에 당첨되신 분들의 10년 뒤에 인생을 보면 사실 그렇게 썩 좋지 않죠. 오히려 당첨이 되기 전보다 오히려 더 안 좋은 불행한 그런 인생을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대박은 오히려 쪽박의 지름길이라는 것을 배웠다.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동창회에 나가면 생각했던 것보다 인생 역전한 친구들이 많다는 것과, 그쵸? 예, 오랜만에 만나면 5년, 10년, 20년 만에 이렇게 만나면 굉장히 바뀐 친구들도 꽤 많죠.
그 다음에 영양가만 따져서 만든 인맥이 실제로는 정말 영양가가 별로 없다는 것을, 그리고 명함을 돌리면 97%의 사람은 버린다는 것을 배웠다. 그러면 나는 그렇게 안 되려면 내가 받은 명함은 안 버리면 되겠죠. 내가 받은 명함은 내 연락처에 넣어놓고 연락이라도 한두 번 더 하고 내가 먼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1, 2년이 아니라 적어도 20년은 해야 전문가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것과 40대에 하늘을 찌르던 자만심도 50대로 들어서면 급속도로 꺾인다는 것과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의 기억이나 추억은 고무줄이 된다는 것을 배웠다. 40대에 이제 보통 이렇게 인생이 많이 바뀌고 잘 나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근데 이게 보통 50대에 들어서면 급속도로 꺾이는 거죠. 근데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일단은 50대에 들어서면 대부분은 체력이 먼저 꺾입니다. 예, 체력이 꺾이고, 체력이 꺾이다 보니까 열정이 꺾이고, 열정이 꺾이다 보니까 인생 자체가 이제 많이 꺾이는 거죠. 그리고 40대 잘 나가던 이 40대에 뭐 대기업에 <clears throat> 어느 정도 간부직에 있건 어디에 있건 사실 40대가 주류인데, 그때 사실은 또 어떤 50대나 60대의 인생을 준비하기 위한 그런 것들을 좀 하면 좋은데 대부분은 그렇게 하질 않죠. 예, 그렇기 때문에 50대에 들어서 급속도로 꺾이는 거죠. 하지만 이 부분은 저는 이제는 바뀔 수 있는 시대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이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세상이 왔기 때문에 내가 잘 준비하면 50대, 60대에도 정말로 젊고 건강하고 튼튼하게, 그러니까 당연히 열정도 충분히 많이 가질 수 있고요. 그렇게 살 수도 있습니다. 성과를 많이 냈어도 퇴직하는 순간 회사는 나를 금방 잃어버린다는 것과 인생에서 믿을 것은 자식이 아니라 배우자밖에 없다는 점을 배웠다. 아무리 성과를 많이 냈어도 퇴직하는 순간 회사는 나를 금방 잊어버린다. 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참 안타깝지만 진실인 것 같아요. 제가 아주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 내용이 뭐였냐면 고마운 사람이 되지 말고 필요한 사람이 되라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고맙지만 고마운 거는 시간이 지나면 잊혀진다라는 거죠. 하지만 필요한 사람은 내가 필요하기 때문에 계속 나를 필요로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아쉬워하고 그런 것보다는 나 역시도 여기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거든요. 내가 인생 살면서 굉장히 감사하고 고마운 분들 많았지만 사실은 잊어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게 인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정말 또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 조금 나는 덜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가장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고마운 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필요한 사람이 되면 회사가 붙잡겠죠. 그렇죠? 내가 나간다고 해도. 그래서 정말로 중요한 건 감사한 마음을 잘 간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내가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인생에서 믿을 것은 자식이 아니라 배우자밖에 없다는 점을 배웠다.
이거는 좀 케바케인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인생에 믿을 것은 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를 성장시키고 업그레이드시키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게 해서 내가 잘 돼야 내 자식한테도 내가 도움이 되고, 내 배우자도 내가 잘 돼야 배우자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고, 부모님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인생의 모든 출발과 믿을 것, 그리고 믿을 것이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이제 통제 가능한 것. 내가 자식도 통제할 수 없고 배우자도 통제할 수 없잖아요. 결국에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나밖에 없습니다. 나를 잘 통제를 해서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내 자식이나 배우자나 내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런 문제를 다 극복한 행복한 노후를 만드는 비결은 있는 걸까? 예. 자, 그래서 이제 이분이 만약 내가 창창한 30대의 젊은이로 돌아간다면 다음과 같이 살도록 내 자신에게 충고를 해줄 거다.